안녕하세요. 차트 손오공입니다. 세이코인 지금 현재 3일째 하락 중에 있는 상태입니다. 말씀드렸던 지지선 라인 280원은 아직 깨지지 않은 상태므로 걱정하실 필요 전혀 없으시고요. 댓글이나 이제 문의하시는 분들 보시면은 대부분 뭐 고점에 잡았는데 물려서 어떡하냐, 지금 마이너스 뭐 10%다 20%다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저는 고점에 잡으라고 말씀드린 적 단 한 번도 없고 150원대 추천가 드렸었습니다. 그 이후에는 상승 나오는 방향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거고요. 요때 잡으신 분들은 솔직히 마이너스 되시는 거 감수하고 들어가시는 게 당연하신 거고요. 남들 이때 안 오를 때 걱정하시면서 사셨을 때 여러분들 안 사셨잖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올라가니까 나도 같이 수익 보려고 타서 여기서 수익 보신다고 바로 수익 나오면은 여기서 장기적으로 오랫동안 기다리셨던 분들이 허무하죠. 여기서 탑승하신 다음에 바로 수익 보시려는 분들은 너무 얌체 같은 분들이시고, 최소한 못해도 2주, 3주는 기다리실 때 수익이 나시는 거지, 하루만 이렇게 수익 나실 거면은 그게 도박이지 투자입니까? 댓글에 남기시는 분들 뭐 하루 부분 일일비 하시면서 남겨주시는데, 이런 부분들은 투자하지 마시고 도박하러 가시고요. 제가 지금 알려드린 건 투자 방식입니다. 어느 정도의 매수가 그리고 진입가격 다 듣고 나서 진입하셔야지, 뭐 무조건적으로 올라가실 때 들어가셔서 수익 나시는 그런 코인들은 도박 코인이세요. 그런 코인들은 잘못되신 코인이고, 정확한 매수가 타점 교육 받으신 다음에 들어가시면은 손해보실 일 없으시니까 교육 받으시고, 그리고 수익 나실 때 이렇게 며칠 동안 한 10일 동안 쭉 올라가실 때는 아무 말 없으시다가 떨어지니까 뭐 내가 그럴 줄 알았다, 떨어질 줄 알았지, 이때 말씀하시지 왜 위에 올라가셨을 때 말씀하세요. 그런 분들은 제가 일일이 다 대응 안 해드리고 그냥 무시하고 진행하겠습니다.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지만 150원대부터 추천을 드렸고, 현재 가격 314원도 이미 110% 이상 수익인 상태십니다. 이때 위에 진입하실 분들은 문자 남겨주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은 제가 추천가 다시 정확하게 집어드렸죠. 이 고점에서는 절대 들어가실 필요 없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정말로 세이코인 관련해서 진입하고 도움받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상단에 있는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무료로 수익 보실 수 있는 방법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상단에 있는 번호로 문자 남겨서 도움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세이코인 같은 경우에 말씀드렸던 280원 선 지지라인 지켜주는 라인 보면서 매수하실 분들은 매수하시면 될 것 같고요. 시가총액은 줄어들지 않고 6,600억대 유지하는 거면은 떨어질 부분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이코인 해외 시세는 제가 말씀드렸던 기준에 0.02달러 기준만 지켜주시면 되기 때문에 이 라인만 무너지지 않는다고 하면은 세이코인 해외 시세 관련도 따로 걱정하실 필요 없는데 0.23달러이기 때문에 아직 문제없이 지지라인 똑같이 지켜주고 있는 걸로 보여지고, 고래들의 실시간 움직임 파악했을 때는 따로 변동성 없었습니다. 매도 나오신 물량은 비트코인 하락으로 인한 매도로 보이지 아직 물량 빠져나간 흔적 없기 때문에 매도 고래의 흔적 또한 걱정 안 하셔도 되시는 상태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세이코인 현재 거래량 오히려 바이낸스에서 증가한 모습 보여주고 있죠. 굉장히 좋은 호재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고, 업비트 거래량도 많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국내 투자자들은 거의 고점에 잡으신 분들은 무서워서 손절을 했고, 오히려 해외 투자자들은 매수가 늘어났다. 그러므로 이 지지라인만 한 번 더 지켜주는 모습 보여주면 다시 한번 상승 충분히 나올 수 있다. 그래서 걱정하실 필요 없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세이코인 들고 계신 분들, 물려 계시다고 생각하시는 위에 고점에 잡으신 분들은 문자 남겨서 대응 받으시고, 밑에 저점에서 잡으신 분들도 매도가 언제가 좋을지 괜히 이럴 때 익절해버리시면은 나중에 더 올라가고 후회하시니까 문자 남겨서 매도 정확한 수익 크게 보실 수 있는 자리 도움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